자, 여러분들 요즘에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국에서 요즘에 이상기후 때문에 엄청 더워지면서 북극이 녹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새로운 길이 열렸다. 북극 항로를 개척하면 대한민국의 100년을 설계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 해양 분야에서는 이게 핫합니다. 여러분들이 해양 분야에 안 계신 분들은 뭐 처음 들어보시는 주제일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걸로 가야 된다. 지금 여기 보다시피 무역협회, 기타에서도 현실이 현실이 됐다. 꿈의 항로. 이 길은 꿈이다. 우리나라가 위치해 있는 이 지리적 한계에 아주 수에즈 운하 같은 게 우리나라 앞으로 길이 뚫렸기 때문에 기회가 온다. 그래가지고 요거 관련된 영상들이 좀 있어요. 뭐 이게 한국에서 유튜브 영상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한국에서 관심을 얼마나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미국이나 러시아 이런 데서는 이 지금 관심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한국에서 자료로 지금 해양수산부에서 그려놓은 건데 한국에서 네덜란드까지 가는데 15,000km인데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가면은 2만 km다. 이건 이제 한국 기준의 그래프고요. 미국에서 나온 논문들을 보면 미국에서는 보통 중국에서 물동량이 많이 나오니까 중국 기준으로 갑니다. 그래서 한국이 꼭 걸치게 돼 있죠. 중국 기준으로 가가지고 Northern Sea Route, 그러니까 북극에 있는 백길 이렇게 가는 게 있고요. 요거보다 살짝 더 위로 해가지고 요쪽 그린란드인가요? 그린란드 쪽을 해가지고 가는 길이 있습니다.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그다음에 수에즈 운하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수에즈 운하 여기 맨날 해적도 들고 여기 통과하는 시간도 느리고 막 이러면서 요런 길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가면 뭐가 이득이 있느냐? 무려 40% 연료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연료를 아낄 수 있는, 여기 보면은 7200마일이겠죠? 이게 마일? 뭐 단위를 모르겠는데 단위로 보면은 북극 항로를 100이라고 잡았을 때 파나마로 가면은 175% 더 길고 케이프카드로 가면은 저기 아프리카의 제일 끝단으로 가면 2배가 더 걸리죠. 그래서 이 길이 가장 최단 길이다. 수에즈 운하로 가는 것보다 58%, 한 40% 정도가 더 줄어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일로 가려면 뭐 해야 되느냐? 쇄빙선이 있어야 되죠. 쇄빙선. 쇄빙선은 빙하를 뚫어주는 거. 근데 이거 이번 주에 저희 학교에서 편지가 왔길래 이거 유튜브 주제로 하면 좋겠는데 하고서 이제 학교에 그 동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게 왔길래 야, 이거 유튜브에서 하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이런 거 쇄빙선 할 때 우리나라가 쇄빙선을 만드는 기술이 과연 있느냐? 우리나라가 배를 건조하는데 건조하는 기술은 뛰어나다고 하지만 이런 특별한 특수선을 만드는 기술은 있을까라는 좀 의문을 평소에 갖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런 거 기술 개발은 누가 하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재밌게도 이게 미국 아니면 뭐 유럽들은 대학교 중심으로 이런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대학교한테는 그래도 이렇게 뭐 떡고물 이렇게 프로젝트 주면서 일을 좀 시키긴 하지만 대학교한테 큰 그런 희망을 걸면서 무슨 기술 개발을 요청하진 않거든요. 근데 미국에서의 이런 배 건조 기술이나 유럽에서의 배 건조할 때 이런 쇄빙선의 기술은 보통 그런 코어 핵심 기술들을 누구에게 의뢰하느냐? 대학교에게 의뢰해서 대학교들이 이런 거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를 누가 어떤 방법으로 개발하고 있느냐? 오늘 거기에 대한 자세한 뉴스인데요. 여기 보면은 누가 저 쇄빙선을 만드는데 지금 연구에 뛰어들었냐? 미국과 캐나다, 핀란드의 대학과 국립연구소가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지금 저 선박을 지금 만드는데 올인을 한 거죠. 컨소시엄의 이름은 아이스 쉴드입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기후가 온난화되다 보니까 북극 해빙이 녹고 얇아짐에 따라서 기업과 정부가 지금 더 많은 화물을 운송하고 이미 있답니다. 근데 이제 쇄빙선이 문제잖아요. 쇄빙선 문제면 뭐가 문제냐면 시간과 연료는 절약할 수 있는데 추워지면 다시 얼음이 얼어붙기 때문에 선박이 이를 견디도록 <coughs> 제작되지가 않았답니다. 그래서 쇄빙선은 상선과 해군 선박을 얼음물 속으로 인도하고 얼어붙은 항구와 항만의 얼음을 제거하면서 이제 구조도 합니다. 구조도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뚫고 가면서 딱 요 길을 따라서 가는 거죠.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북극 항로가 아니에요. <laughs> 제가 살고 있는 미시간인데 미시간 너무 추워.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막 저기 북쪽으로 올라가면 막 영하 20도, 영하 40도 막 이러니까 거기에서 이미 실험도 해볼 수 있는 거지. 이미 상용화해가지고 쓰기도 하고. 아까 얘기한 대로 40% 짧기 때문에 이렇게 오면은 여기 그린랜드죠. 그린랜드를 통해서 이렇게 오면 짧은 거리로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나라들이 각자 뛰어들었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쇄빙선을 갖고 있는 1등은 누구냐? 1등은 러시아. 러시아가 제일 많은 쇄빙선을 갖고 있는데 2등으로 미국이 지금 러시아랑 같이 하기는 좀 껄끄럽잖아. 그죠? 뭐 트럼프랑 결국은 합의하겠죠. 그런데 일단은 지금 미국은 지금 두 번째로 많은 쇄빙선을 갖고 있는 나라 누구? 캐나다랑 하고 있고 30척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건 뭐냐면 이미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고 앞으로 30척의 쇄빙선과 2척의 극지방 쇄빙선을 추가할 계획이고 핀란드는 11척밖에 없어서 규모는 작지만 재밌는 건 뭐냐면 핀란드 엔지니어들이 설계하는 쇄빙선이 전 세계의 쇄빙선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쇄빙선 기술의 1등은 어디? 핀란드입니다. 핀란드. 그리고 지금 현재 핀란드에서는 쇄빙선을 거의 60%, 전 세계 60%를 만들고 있답니다. 옛날에 한국의 조선소를 보는 것 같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술을 개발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대학교에다가 부탁을 한 건데 왜 대학교냐? 이게 미시간 공대의 에어런 프리드만 유체 역학 연구실에 있는 탱크 위에 지금 공을 뜬 겁니다. 이게 와플 볼이라고 여러분들 알죠? 이거 이렇게 치면은 치거나 던지면은 바람 때문에 안 가는 공, 그죠?
하고 이렇게 죽는 와플 볼. 이 공으로 이걸 얼음에 묘사해가지고 시험을 하는 겁니다. 이거 뭐 미시간에서 시험하는 거 이런 걸로 얼마나 실제적으로 쓸 수가 있겠어? 라고 얘기하지만 일반 상선들은 그런 연구조차 잘 안 돼가지고 설계해서 일반적인 선체 유형이 빙하 환경에서 철저히 테스트되지 않았기 때문에 북극에서 어떤 성능을 보일지에 대해서도 지금 깜깜한 거예요. 그래서 막상 이런 저런 배들을 가지고서 북극에 가보니까 최대 50% 더 큰 파도 저항에 직면할 수 있다는 거를 이런 연구에서 밝혀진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실험실에서만 하지 말고 진짜 큰 실험실에서 하면 어떨까? 다른 대학교가 또 있습니다. 다른 대학교. 어디냐 여기. 여기 어디냐 여기. 여기는 바로 이 대학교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빙하 바다 실험실을 가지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어디? 핀란드. 핀란드. 울산대 한번 봅시다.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부에 설치된 해양공학 광폭수조의 길이가 길이 30m에 폭 10m, 깊이 3m짜리가 있다고 하네요. 오, 그래도 한국에도 이런 게 있죠. 왜냐면 우리나라도 조선 강국이니까 없을 수가 없죠. 그리고 파도와 이런 거 수조는 왜 더 크게 만들면 좋은데 못 만드냐. 뭐 땅만 크면은 만들 수 있냐. 중국 같은 데서 왜 못 만드냐. 보면은 파도와 해일 등 이런 조건을 만들어내야 되거든. 조건을. 여러분들 파도풀 가봤죠? <laughs> 그런 거랑 규모와 사이즈가 틀리겠지만 아무튼 30m, 10m 엄청 큰 것 같죠? 핀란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울산과 비교해가지고 핀란드에 갖고 있는 연구 수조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요. 몇 미터냐? 방금 전에 울산대에서 말한 요 길이보다 조금 더 긴 40m에 폭 40m짜리입니다. 거기에다가 파도와 해일뿐만 아니라 이걸 전체를 다 빙하로 얼려버릴 수 있는 사이즈 여기 있습니다. 40m에 40m. 게다가 이거를 다 얼음으로 얼려버리고 얼린 상태에서 파도도 만들어버리는. 미쳤죠? <laughs> 이게 어디에 있다? 대학교에 있다는 겁니다. 대학교에. 그래서 이 대학교와 미시간 대학교와 핀란드, 거기 방금 전에 보여드린 데가 핀란드 대학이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 미국, 그 다음에 국립연구소가 컨소시엄으로 붙어가지고 실제로 배가 이런 데를 뚫고 갈 때 어떤 데미지가 오는지 얼만큼의 저항이 걸리는, 저항은 결국 연료 소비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속도에도 문제가 있고 이런 거를 실험하는 거를 같이 붙어서 130제곱피트 규모의, 이거 피트와 이런 거 100만 갤런, 100만 갤런이면은 이거 진짜 얘네들 진짜 왜 이렇게 단위를 이렇게 어렵게 쓰는지 몰라. 100만 갤런이면 1갤런당 3.45리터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345만 리터 정도의 물을 가지고 파동을 발생하면서 저걸 얼려가지고, 여기 얼은 거 보이죠? 얼음 탱크. 얼린 거를 이거를 <laughs> 해가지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해서 연구를 해가지고 개발을 한다는 거. 이게 어디 중심이냐? 대학교 중심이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나라는 왜 모두 다 기업 중심으로만 가야 되냐. 대학교들을 키우고 우리 공대생들을 공대에 가고 싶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런 거를 국가에서 지원해서 크고, 우리나라가 기술력이 그런 연구 시설을 만들기가 어렵다면 컨소시엄을 해가지고 이런 데 붙으라는 거야. 우리나라도 이거 못 붙을 이유가 없거든요. 이런데 우리나라 조선 강국이잖아요. 몰라서 못 붙는 거지. 붙어가지고 같이 연구하면서 하면은 세계적인 세계적 수준의 시설에서 학생들을 교육하고 미래 발전한다. 이거는 캐나다에 있는 실험실입니다. 아까 전에 미시간에서는 와플공으로 했죠. 캐나다에서는 이런 모형 배를 가지고 여기에 얼음 깬 거를 가지고 여기 뚫으면서 걸리는 저항값, 그 다음에 오는 그 충격값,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측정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제가 한국에서 학교를 처음, 제가 대학교는 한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미국의 학교에 오기 전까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됐어. 이런 국가 기술이라든지 그 기업이 써먹는 최첨단 상용 기술들을 어떻게 대학교에다가 의뢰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했었는데, 이게 대학교의 기술의 근간이 이렇게 탄탄하게 쌓여 있으니까 기업들도 자기네가 이렇게 trial error, 그러니까 시도해보고 하는 것들을 많이 줄이고선 방향을 잡고서 나갈 수가 있단 말이죠. 지금 AI로 가는 방향을 잡는 거. 그러니까 미국은 제조, 우리나라 제조, 솔직히 얘기해서 제조로는 크기가 힘든데, 이번에 알라바마 조지아 사태에서도 제조 기술이 없다고 한국 기술자들 돌아가지 말고 가르쳐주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미국이 과연 제조를 잘할 수 있는가, 이런 제조도 잘 못하는 나라에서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강국이 된 건가, 아니면 이렇게 최대 강국을 유지하고 있는가 라는 게 늘 의문인데, 가만 보면은 미국은 그런 제조에서는 젬병이지만 이런 독창성 분야, 창의력 분야, 플러스 이런 기초 기술, 기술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선구자적으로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기술의 기반이 되는 게 어디냐? 대학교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학교를 어떻게 보면 취직을 잘하는 그 길의 중간 다리 정도로 인식하고 있다면, 미국은 물론 취직에 잘하면, 연구 잘하면 취직으로 이어지는 건 똑같겠지만 국가 단위에서 봤을 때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약간 중소기업을 잘 키워야 대기업이 튼튼하다라는 이미지를 우리가 갖고 있듯이 대학교가 튼튼하게 지역 지역마다 튼튼하게 잘 구성돼 있어야지만 기업들이 중소기업 중심으로 대기업이 크는 것 같은 그런 비슷한 원리가 국가 차원에서도 적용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대학교에도 투자를 더 많이 해주시고, 쓸데없이 자꾸 막 국가 지원 개발 막 해가지고 그거 펀드 따기 위해서 필요도 없는 거 막 하고 막 이러는 거 말고, 진짜 국가의 백년지 대계를 고민하면서 고민하는, 정말 돈이 쓰여져야 되는데 쓰이는 그런 대학교와 그런 기술 개발들의 돈과 연구 자원들이 잘 투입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기사 보니까 한국에 100조의 예산을 또 추가로 푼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쪽, 이게 정치는 뭐 답이 없더라고요. 비판하는 쪽도 있고 찬성하는 쪽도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기 시작했고 유럽에서도 지금 제로 뭐 이제 막 금리 낮추면서 풀기 시작했는데 한국이 안 풀 수가 없는 상태예요. 풀지 않으면 지금 바보가 되는 단계가 됐기 때문에 그 푸는 돈이 제대로 된 곳에 가서 쓰이면 좋겠는데 이런 곳들에 뭐 쇄빙선을 만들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기초가 되는 대기업들이 시간을 내고 돈을 내서 투자하기 어려운 곳들에 투자할 수 있는 똑똑한 박사님들, 우리 교수님들 많잖아요. 그런데 투자돼서 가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으로 좋은 소식이 학교에서 나왔길래 궁금증도 해결할 겸 그 다음에 한국에 이런저런 뉴스도 있는 것 같아서 쇄빙선, 북극항로, 그 다음에 100조 부채 뭐 이런 것들이 다 총망라돼서 이렇게 들어오길래 그걸 합쳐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갖고 왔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좋은 뉴스가 한국에서도 많이 들려오기를 바라며 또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